상대가 힐, 와 뭐야 이건 힐 난입 신드라? 진짜 생존의 모든 걸 걸었네요. 와 이거 수학의 나 진짜 선 넘네. 죽었다 나. 그랩 차징 쭉 해주고 끌었죠? 평타, 평타, 앞으로 가서 평타, 옆으로 가서 평타, 뒤로 가서 평타. 아, 근데 너네 언제까지. 아이고 뭐냐 카밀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냐 전 진짜로? 카밀 텔로 갔어? 근데 그브가 상대 블루 잘 먹었어요. 근데 상대 카밀이 top을 그냥 버리고 텔로 갔어. top이 지금 이득 많이 보고 있긴 한데 킬은 좀 아쉽네. 유미가 아니라 그브만 죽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이 킬이라 막 이득이라고 할 순 없겠다. 오? 미쳤구나. 아니 이걸 플래시로 안 피해? 야 잠깐만 제발. 아, 와우, 와! 먹었다. 이 게임이지. 아 근데 진짜 수학이나 신드라는 좀 죽여도 돼. Q, E 피해주고 티아멧 평타 요 정도만. 이제 플래시 빼볼게요. 뺐죠? 개쉽죠? 아직 Q쿨이라 어차피 그거 맞아봤자 호응도 못했는데 플래시 빠졌죠? 멍청하죠? 이게 다 심리전이야. 와 이게 탑룰루인가? 지렸다. 이거 신드라 간다? 신드라 있다? 신드라 있다? 신드라 있다? 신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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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드라. 개맛있지. 점화 걸고 쫓아가서. 야 난입에 빈망이 좀 빨라. 미안 못 맞출 수도 있지. 아이고 미드 오면 킬이라니까 안 와. 오면 킬인데 진짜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 와서 혼자 땄습니다. 왜 그래 넌 또. 뭐가 그렇게 불만이 많아. 저리 가세요. 야 이거 다 죽겠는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유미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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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초? 아이고. 어? 개꿀맛.
요무가 있으면 그래도 난입 이속 따라갈 수 있겠죠? 한 번 더? 혹시 169 한 번 더 주나? 여기서 무빙 피했죠? 신드라 E 피하는 무빙 지렸다. 봐봐요. 신드라 E를 피해서 제가 160골드를 더 먹을 수 있던 거예요. 돈으로 그러진 않아요. 이거 땄다. 미안. 아이, 선 넘네 이거. 뭐야 또 왜 친구 불러와. 그러지 좀 마라. 아니 전령은 아니지. 그 죽었어. 한 칸 사리고. 아, 뭐 진짜 빨라. 아 진짜 신다. 화가 좀 풀리네. 아 나이스. 와 진짜. 와 뭐야 깔끔한 거 봐. 와 나 처형 궁만 있었어도. 룰루랑 유미 supporting 미쳤. <laughs> 와 아펠리오스 게임할 맛 나겠다. 아픈 거 맞냐니. 지금도 코 막히고 막 지금 막 엄청 힘들게 빌빌대면서 골골대면서 지금 방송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한테 아픈 거 맞냐니. 그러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? 싸우자. 어? 뭐야, 처형각이 하나 보였는데. 아, 핑와 뭐야. 아, 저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빽빽해. 아, 개꿀맛. 야야, 쟤는 서렌 친다. 쿼드라! 쿼드라! 상대는 미드 루시안. 한 도란방패 살래요. 루시안한테 맞는 것만큼 또 기분 나쁜 게 별로 없지. 끌었다. 나 Q 6초? 이거 피오라 풀까지 빼볼만 한데? 아닌가? 됐다. 루시안 땄으면 개이득이지. 퍼블 앨리스 좋아요. 초반 퍼블 정글이 먹는 것만큼 또 효율 좋은 게 없지. 나 이거 라인 어우 씨 망했는데? 아씨 이거 앨리스 올 때까지 기다리면 할만하겠는데요? 평타, 평타, 평타 땄지. 평타, 평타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땄고.
피 채워왔고 피오라가 잘 가고. 너무 달죠? 너무 역겹나? 아니 근데 4명 바드도 그렇고 전부 다 평타 기반 챔프거든요? 파이크로 루시안 상대하기 어렵죠. 저런 라인전 빡센 챔프랑 이런 라인전 맞기만 하는 챔프랑 비교하는 거 자체가 사실 잘못됐지. 쟤는 때리는 챔프, 나는 맞는 챔프. 이게 정해져 있어요. 이거는 이 게임이 나왔을 때부터 정해져 있는 불변의 진리이기 때문에. 아니, 대포는 먹고. <laughs> 아니 갱 너무 고마운데 대포는 먹어야지 솔직히. 된장? 된장. 상대 오레이디라 우리 마오카이 세계수 되는 거 못 막겠다. 뭐 카이사가 당연히 AP 트리를 가긴 하겠지만은 레알킥 칠라 그랬는데 바로 풀 빠져버렸네. 괜찮아. 억울해. 파이크는 억울해. 우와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왜 그러냐고 나한테. 유미 달고 가면 딸 수 있지 않을까? 잠깐만, 앨리스도 왔다. 오케이. 아, 유미 파이크는 인정이지. 완벽한 속박각. 그리고 속박에서 처형으로 이어지는 확실한 처형. 이게 유미 파이크거든. 이 판은 근데 진짜 질 수가 없다. 질 수가. 이번 판은 요무 빨리 사고, 아니 얼심 사야지. 이히히히히. 아하하 아하하. 뭐야? 오야. 2대1을 이겨버리네. 아, 아깝다. 유미님, 유미님. 아까 풀련. 응. 그러네. 아니 기억도 안 하고 있었는데 왜 굳이 그걸 떠올리게 만들어야 되나? 근데 이미 근데 상대 피오라가 <laughs> 안 나와. <laughs> 17분인데 마오카이 12레벨. 오우씨, 얼건 가는 거 봐. 너무 역겹다. 얼건은 좀. 아, 아니 뭐지? 엔터가 안 눌리는데 그냥? 어? 내 키보드 엔터가 고장났었네? 어쩐지. <laughs> 아까도, 아니 아까도 어? 뭐지? 왜 엔터가 안 타? 아니 키패드 엔터도 안 돼요. 어? 잠깐만. 아닌데? 엔터는 멀쩡한데? <laughs> 아니, 어? 돌아왔다. 아니 뭐야? 당황스럽네. 아까도 이래가지고 제가 플래시 쓴 거라니까요? 가자 유미. 나 방어력 높아. Q 써 Q. Q Q.
아씨, 괜찮아 괜찮아. 아씨, 안 괜찮아 안 괜찮아. 도망가 도망가. 아니, 안돼. 아니, 아. 다들 나 빼고 놀고 있는데 저기 가서 킬이나 좀 주워 먹읍시다. 플래시는 돌겠지 슬슬. 근데 플래시만 <laughs> 잘 썼어도 이번 판 4death가 아니라 1death나 2death 했을 텐데 이 플래시가 조금 버그가 있어가지고 안 써지더라고. 우와, 전령. <laughs> 전령 실화냐? 아니 진짜 이번 판 세계관 최강이다. 몸개그네 그냥. 이번 판 그냥 개그 게임이네. 아니 저거 AI 미쳤나봐요. 아니 <laughs> 여기다 풀었는데 이거 얼었다고 일로 박는다고? 와, 나 전령 AI가 이렇게 똑똑한 줄은 몰랐는데?